힘들어도 기분이 좋.
You and I, we never show emotions, we just keep it down, down inside.
튀기네.
Yeah, you and I, both longing for expression for the things we like, but we stay quiet.
Look out, here she comes, woman that I love. It's too bad she'll never know. Yeah, I can't tell her how I feel, because she has someone who makes her happy. I'm a ghost in these walls, or at least I try to be. 'Cause I hope that I'm not showing
다 들고 가야 될 것 같아. 한 개 정도만?
how I feel for her, but she won't feel the same for me. I've got this picture in my mind.
좋았다고?
It's just the two of us, just the two of us. But I know I have to try, try to let her go, because she won't be mine. I listen when she
돼요.
많이 먹어.
어때요? 괜찮아요? 그냥 그래요?
괜찮아요. 유리는
그러니까 김밥이 뭐 속이 맛은 있어요. 단무지 맛밖에 안 나는데.
먹어, 먹어.
아, 단무지 맛이 너무 강하다.
She'll never know. It's like she stole my heart
어제보다 더 내려온 것 같아요, 상고대가.
밤 사이에 좀 추워가지고.
without knowing she did.
거에서 만났대.
아, 그래요?
But I guess that it will pass.
가지고서는 몇 번 이렇게 만났었거든. 근데 그 부분.
오, 유연스.
Yeah, I can't be the only one
야, 여기 다야 지금.
잠깐만요.
who got lost inside the blue of those eyes.
이제 허리 한번 돌리시고, 자, 무릎 한단 났다. 하나, 둘. 자, 발목.
I've gotta let her go.
자, 발목 다시 돌리시고.
I know it won't be easy. I wanna hold her close.
관음사 지구.
But I have to
오늘이 12월 5일 여기 관음사 야행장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계단 보소. 완전 깔끔해졌네.
삼각포금도 이래.
에?
삼각포금 이거보다 더 커.
와, 바뀌었어요. 푸세식이었잖아.
이 모양.
현위치 여기 관음사 탐방로 입구에서 탐라 계곡 화장실까지 약 1시간 걸립니다. 천천히 걸어왔을 때 여기서부터 이제 약간 이제 경사가 좀 심해지네. 빨간색 구간. 탐라 화장실 그게 지나니까 그래서부터 약간 이렇게 경사 구간입니다. 이제 저쪽에 지금 벌써 해는 떴고요. 아무튼 지금부터 페이스 조절 잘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laughs> 괜찮아요?
그럼 괜찮지. 이 정도 뭐 아무것도 아니지 뭐.
<laughs> 이 정도는 뭐. 예, 맞아, 맞아. 아, 예. 지금 해발 1200. 산행 시작한 지 1시간 52분 됐습니다. 해발 1200, 한 해발 1000부터 약간 이제 눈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아까 올라오면서 한 개 벗을까도 싶었는데 이쪽엔 또 햇빛이 안 들어서 약간 추위가 느껴집니다. 약간 일단 이제 해발 1200 열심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 땅만 보고 왔네.
이제 약간씩 상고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
I get the vibe that you're distant. There's something about you that's different. I see it in your eyes. Something isn't right. Tell me again what I'm missing. 'Cause you're fading out. We've been here before. Tell me again, just tell me again, and I'll make it right. Don't go through that door. Tell me again, just tell me again, and I'll make it right.
힘들어도 기분이 좋거든요. 우리 7시 반에. 어. 아, 이거 너도 잘 생각해봐.
설산에 온 것 같습니다. 이게 저번 주 토요일 날 온 눈인데 오늘이 토요일이거든요. 딱 일주일 됐어요. 다행히 날씨가 추워서 이렇게 안 녹았습니다. 많이. 어제부터 날씨가 너무 제법 추워져 가지고 되게 이쁘게 이렇게 상고대가, 아직 그렇게 뭐 상고대라 하긴 그렇고 나무에 이렇게 이쁘게 눈꽃이 폈네요. 아직 이제 해발 1300인데 정상 가까이 올라가면 진짜 상고대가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또 계속 올라가면서 이쁜 영상 한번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대박 대박. 정말.
죽이네.
형님 어때요 지금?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아, 다 왔다.
어렵다.
아, 좋다.
우리 비행기 타고 올 때 이랬나 보다.
그렇죠?
응.
우리 비행기 타고 올까?
안 보셨습니까, 위에가?
저희 15년도에 늦게 했죠. 예, 저희 지금 삼각봉 대피소에서 간단하게 김밥하고 뭐 과일 먹고 그리고 커피 한잔하고 지금 이제 다시 삼각봉을 뒤로 하고 한라산 백록담을 향해서 지금 이렇게 다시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50분이고요. 산행 시작한 지 3시간 15분 지났습니다. 야, 지금 정상 가면 지금보다 더 이쁠 것 같아요. 일단 정상까지 또 안전하게 가려고 지금 보시면 아이젠도 이렇게 착용했습니다. 조심히 정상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해발 1700m 다 돼가거든요. 야, 이게 노란색 이렇게 라벨 돼 있는 계단부터 엄청 힘드네요. 아유, 이제 한 250m만 올리면 됩니다. 고도 조금만 더 힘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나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힘들어도 기분이 좋거든요.
빙하야, 빙하. 우와, 우와.
진짜 야, 장관이다. 진이야 진. 지금 시간이 12시 14분. 관음사에서 이까지 정상까지 4시간 40분. 약 4시간 한 40분 소요해가지고 이렇게 정상에 왔습니다. 이 보십시오. 이건 운해가 아니고 이건 구름이에요, 구름. 야, 오, 여러분들, 와, 최고 최고. 아, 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형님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야, 와, 춥다 여기는. 와, 오, 바람이 엄청납니다 지금. 추워요 추워. 아, 사람들 진짜 엄청 많다. 진짜 줄 서가지고 지금 정상석에서 사진 찍는다고 다 서 계시네요. 야, 그냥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백록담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우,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빠지면 딱 찍으면 돼요. 캡처하면 돼요. 야, 이게 또 완전 구름천지네, 구름천지. 아니에요. 아, 이제 구름이 좀 이렇게 없어진다.
어, 그러네.
예. 최고입니다, 최고. 역시 하덴쿡. 자, 이제 정리해서 가볼까요? 한라산에서 맛있게 점심 먹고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하산 시간이 이제 해가 짧아져 가지고 막 1시 반부터는 다 내려가셔야 된다고 막 방송하시네요. 이제 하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nna be a weekend lover. Yeah, I'ma be the best damn lover you got. I wanna mess up your covers.
I don't wanna meet your mother. Never ever ask me how I've been. Remember why you have my number. I'm the best thing that has ever happened to you. Here's your time to shine.
진달래 대피소 도착. 예, 정상에서 약 1시간 정도 내려오니까 예, 진달래 대피소에 이렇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예, 저희 지금 진달래 대피소에서 잠깐 화장실도 들리고 약간 휴식 잠깐 취하고 5분 정도 휴식 취하고 지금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다쳤던 그 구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야, 거기 <laughs> 가면 진짜 어떤 기분일까? 진짜 기분이 좀 그럴 것 같네요. 아무튼 또 그때처럼 다치면 안 되니까 차량은 최소한으로 해가지고 천천히 조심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틱 잘 해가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도착했습니다. 예, 가나 1313 8714. 예, 여기 바로 앞에서 제가 여기 앞에서 제가 사고가 났거든요. 19년 1월 24일 날 이쪽에서 제가 사고가 났습니다. 아, 진짜. 아, 여기 이 구간이다. 미끄럼 주의. 2년 전에는 이쪽에 이렇게 계단으로 안 돼 있었고 그냥 돌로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아, 이쪽에서 제가 내려가다가 사고를 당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앉아 있었죠. 제가. 아, 여기서 이렇게 <laughs> 아, 여기서 앉아 있었던 기억이 나네요. 아, 여기서 이제 기다려가지고 이렇게 모노레일 타고 내려갔던 기억이 있는데, 아, 참, 여기 이 위치다, 진짜.
그때도 이렇게 좀 조심히 신경을 썼다면 그런 불의의 사고를 당하지 않았을 텐데, 그 사고는 제가 자초한 일이라서 뭐 누구한테 탓할 수도 없는 그런 일입니다. 여러분들도 진짜 이제 동계 시작이잖아요. 진짜 조심히 진짜 안전하게 또 아이젠 스틱 잘 챙기셔가지고 조심히 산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영해도 돼요? 어!
어휴, 어휴, 조심.
우와.
오, 괜찮아요?
봐봐.
안 다쳤어.
항상 조심해야 돼요.
어.
그냥 여기 아까 돌보다 여가 더
오,
오, 안 다쳤어.
괜찮아요?
안 다쳤어.
이제부터 저거 잡담하지 맙시다.
말 시키기 없이.
야, 이제 뭐 절반 왔는데?
그래서 숙박대피소로 가야지 1시간.
1시간이면 돼, 1시간.
숙박 대피소요.
거기서부터 1시간.
My life, such a magic feeling, tore down my wall. Wish I could go back right before you told me. I try to change it all. But look at us now, could have gone so far. It hurts to realize we're parted. Yeah, look at us now, this is who we are. And I just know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We're like strangers again, again, again. Strangers again, again, again. We're like strangers again, again, again. I just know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Like strangers again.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하세요.
Like strangers again.
형 수고하세요.
I thought we'd never fall. Could have tried much harder.
저희 지금 4시 24분입니다. 지금 4시 24분. 산행 시작한 지 휴식시간 포함해서 8시간 50분 딱 소요했습니다. 야, 오늘 아침에 차 놔두고 온 이 성판악 도착했습니다. 와, 오늘 저희 같이 올라간 우리 형님 부부하고 세민 누나하고 아무 탈 없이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이렇게 완주하고 왔습니다.
아, 홀가분하네. 아, 고생했습니다. 정신 어땠어요?
아, 힘들었어요.
얼마나 힘들었어요?
근데 재밌었어.
재밌었어요? 누나는 어땠어요, 누나는?
뭐 이 정도 뭐 가까이 동네 뒷산 뭐 가뿐하지 뭐.
<laughs> 뭔데 이거? <laughs> 그거 많아.
아무것도 아니지 뭐. 아, 뭐 괜찮아.
우리 오늘 형님 어땠습니까 오늘 산행?
엄청 오늘 날씨도 좋았고 뭐 상고대도 보고 너무 좋았어. 눈도 보고 운해도 보고 오늘 최고.
최고였어요. 아, 오늘 아무도 안 다치고 진짜 무사히 다녀와가지고 다행입니다.
예.
아무튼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번 한라산 등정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trangers again. Oh, I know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Like strangers again. Like strangers again. Like strangers again.